안녕하세요. 강촌농부입니다. 저희는 육십 대 중반이고요. 귀촌 사 년이 됐어요. 예, 저희는 자급자족하는 예, 귀촌인이고요. 저희는 저희가 농사하는 모든 것을 저장해서 예, 사계절을 먹습니다. 지금은 고구마 줄기를 수확하는 계절이에요. 그래서 고구마 줄기는 이렇게 시간 날 때 까서 저장고에 보관했다가 볶아 먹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나물로 이렇게 볶아서 먹기도 하고요. 요거를 예, 고구마 줄기 김치를 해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그래서 고구마 줄기 김치는 많이 담아서 예, 처음에, 처음부터 맛있게 먹을 수가 있는데요. 나중에는 이게 익어요. 예, 곰사가요. 그러면 살짝 씻어서 들기름에다 볶아 먹어도 아주 맛있는 반찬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더 여유가 있어서 말려서 묵나물로 예, 겨울에 예, 정월달에 대보름 때 먹어도 또 맛있는 예, 음식이 돼요. 그래서 고구마 줄기가 아주 많이 아주 무성하게 컸어요. 저희는 꿀고구마, 밤고구마, 호박고구마 이렇게 세 종류를 심었어요. 세 종류를 심어서 겨울에 난로에다 구워 먹곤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예, 저희 남편은 저희가 먹는, 저희 부부가 먹는 거는 웬만하면 모두 농사를 하고 있어요. 유기농으로 농사를 하고 있고요. 저는 남편이 농사한 걸 가지고 잘 보관해서 사계절 먹으려고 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골에서 무슨 재미로 사냐고요? 또 시골에서 살아보니까 살만합니다. 이렇게 예, 농산물 수확하는 것도 재밌고요. 그 다음에 화단 가꾸는 것도 재밌어요. 그 다음에 또 하루하루 건강해지는 것도 예, 굉장히 또 재미있어요. 그래서 저희 부부는 지금 귀촌 사 년차 굉장히 건강해진 몸으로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비 그다지 많이 안 들어요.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도 장에 안 갈 때도 있어요. 그냥 저희가 농사한 거 먹고요. 예, 그 다음에 아이들이 사다 주는 고기 먹고요. 그러면 생활비 그다지 많이 안 들어가고요. 욕심내지 않으면 집 큰 거 없어도 돼요. 저희는 예, 국민주택 규모 방 두 칸에 거실 있는 예, 농가주택을 구입을 해서 그냥 저희 부부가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고구마 줄기 까는 거요. 정말 쉬워요. 그래서 이파리 있는 쪽으로 까면 훨씬 더 쉽게 깔 수 있어요.